오늘은 양평에서 전원주택 부지로 인기가 있는 지역 중 하나인 강상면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인데요. 토지는 면적이 약 한 이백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연면적이 약 칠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 특히 토지의 경우 조경시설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경매 낙찰 사례를 보면은요, 전원주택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지 않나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일 예를 들어서 최근에 양평군 서종면에 지상의 건물이 매각에서 제외되고 땅만 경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열 명 이상이 입찰해서 감정가보다도 훨씬 높은 가격에 이제 낙찰이 된 사례가 몇 건 있었습니다. 상당히 좀 이례적인 것이죠. 불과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토지와 건물이 한꺼번에 나오더라도 전원주택이 백 퍼센트 넘게 낙찰되는 사례가 좀 드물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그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오늘 사건의 경우에는 토지와 건물이 모두 경매에 나왔고요. 현재는 일 차 매각기일에서 유찰이 되고 이 차 매각기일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유찰이 된 이후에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다고 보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지만 그 이유는 정확하게 알고 입찰 여부를 결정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떤 문제인지 그리고 해결 방안까지도 아울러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건 자료인데요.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입니다. 물건의 종류는 주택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단독주택인데요. 주변이 이제 전원주택지로 구성이 되겠다 보니까 전원주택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토지 면적은 백구십구 점 육오 평, 약 한 이백 평 정도가 됩니다. 건물은 연면적이 칠십오 평이 약간 넘고요. 토지 건물 합쳐서 감정가는 오억 이천칠백만 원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현재는 한번 유찰이 돼서 최저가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삼억 육천구백만 원이 약간 넘는 금액, 삼억 칠천만 원 정도가 지금 되는 것이죠. 자, 이어서 입찰 진행 내용을 볼까요? 일 차 매각기일에서는 유찰이 됐고요. 현재는 이제 이 차 매각기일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삼억 육천구백만 원이 약간 넘는 금액입니다. 자, 그러면 토지하고 건물의 현황을 같이 보실까요? 토지에 관한 내용인데요. 용도지역과 감정가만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의 경우에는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획관리지역보다는 아무래도 열세에 있다 이렇게 보고요. 가격에도 아무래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이백 평 정도가 되는데요. 감정가는 이억 이천백만 원 정도로 지금 현재 잡혀 있는 것입니다. 평당 백만 원이 약간 넘는 금액이죠. 다음으로 건물에 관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은 두 개 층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층 면적은 사십삼 점 구사 평, 이 층은 십오 점 팔팔 평이 됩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팔 년도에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한 십사 년 정도가 지금 흐른 거죠. 자, 그런데 나중에 사진을 보시겠지만은 사진상으로 보면 건물은 관리가 잘 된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그리고 건물의 감정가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 약간 넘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경우에는 토지보다는 건물의 감정가가 좀 더 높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실 건물이 몇 개가 있는데요. 이 발코니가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실이 있는데 이건 매각에 포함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고하고 가림막은 매각에서 제외가 됐는데 창고 부분은 면적이 이십 제곱미터, 약 한 육 평이 좀 넘네요. 그리고 가림막은 십 점 오 제곱미터, 평으로 했을 때는 세 평이 좀 넘는데 이 구조는 철 파이프로 된 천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견고한 건물로 보기 어려운 그런 간이 건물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이 부분이 매각에서 제외됐다고 해서 낙찰받은 후에 전 소유자와 이 부분 가지고 큰 갈등이 생기거나 그럴 부분은 아니고요. 오히려 집행법원에서는 지금 현재 매각에서 제외는 했지만요, 이 주택의 종물 내지는 부합물로 보는 것이 좀 합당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자, 어쨌든 뭐 이 부분이 물건을 낙찰받는데 결정적인 걸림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임차인 현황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임차인 현황을 정리한 자료인데요. 매각물건 명세서에 기재된 내용을 지금 정리한 자료입니다. 첫 번째 임차인으로 나타난 자가 주식회사 아로마바이오인데요. 주거용 일부 방 한 칸을 지금 임대차했다고 나오네요. 그런데 전입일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이제 갖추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 보증금은 지금 현재 팔십만 원으로 돼 있는데 이게 큰 문제는 될 수는 없고요. 자, 이것은 낙찰자가 인수하거나 그럴 부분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주식회사 엠제이제이인데요. 사무실 삼십삼 평방미터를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엠제이제이는 소유자입니다. 따로 임차인이 아니고요. 건물 등기부를 잠깐 보실까요? 첫 번째 항목에 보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날 소유권 이전을 했다. 주식회사 엠제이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전에는 전 소유자로부터 임대차를 했을지 몰라도 현재는 소유자로서 임차인이 아니다. 물론 보증금이 천만 원이라고 이제 신고가 돼 있는데 그게 큰 액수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냉정하게 따지면 임차인이 될 수 없고요. 또 설령 그 전에 임차인이라 했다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하면서 그 임차권은 혼동으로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역시 임차권에 대해서는 크게 염두에 둘 부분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김태모 씨. 김태모 씨는 주거용 전부 방 세 칸을 점유하고 있는 걸로 나와 있는데 전입 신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그 배당 요구한 내역을 보니까요, 그 매각물건 명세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보증금이 일억이고 월차임, 월세가 이백만 원이라고 권리신고가 돼 있습니다. 점유기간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시작된 걸로 돼 있는데요. 자, 이 김태모 씨 역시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보증금이 얼마인지 관계없이 이것은 낙찰자가 부담할 부분 아니니까 무시해도 될 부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최충모 씨가 있어요. 점유 부분은 주거용으로 되어 있고 전입일자가 이천십일 년 시월 십팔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날짜는요, 잠깐 말소 기준권리 일자를 볼까요? 그 윗부분에 보면 말소 기준권리 일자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최충모 씨의 전입신고일이 그보다 훨씬 빠르잖아요. 따라서 최충모 씨가 진짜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임차권의 부담을 낙찰자가 떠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확정일자 받은 사실도 없고요. 배당료도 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증금이 얼마인지도 현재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입찰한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혹스럽죠. 왜냐하면 분명히 전입신고 일자로 보면은 선순위 임차인일 가능성이 있는데 도대체 보증금이 얼마인 줄 알아야 그것을 감안해서 나중에라도 입찰할 때 입찰가를 정하는데 참고가 될 텐데, 지금 현재 이렇게 보증금이 나와 있지 않는 것은 입찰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답답하다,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은요, 나머지 등기부 사항까지 다 보고 정말 이 최충모 씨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최충모 씨가 있어요. 동일인입니다. 사무실 십육 점 오 평방미터, 사업자 등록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날 했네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 일자로 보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 이제 상가 임차인이 되겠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된다. 보증금은 오백만 원이고요. 대항력 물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전액 매수 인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확정일자도 없고 특히 배당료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임차인이고 진짜 보증금이 오백만 원이 있다고 하면 이 부분은 낙찰자가 인수한다는 것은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자, 이어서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을 정리한 자료인데요. 첫 번째 항목에 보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소유권이 이전되는데요. 소유권 이전 받은 자는 주식회사 엠제이제이입니다. 앞에 그 임차인 현황에서 한번 본 바가 있죠. 소유자입니다. 임차인이 아니고. 그리고 두 번째 항목에 보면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요. 은행은 하나은행입니다. 채권 최고액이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원금 이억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항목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날 강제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되는데 경매 신청 채권자는 주식회사 에이스홀딩스입니다. 청구 금액이 구억 이천만 원이 좀 넘네요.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 등기부가 밑에 정리된 자료가 나오는데 토지 등기부 역시 건물 등기부하고 내용이 동일합니다. 자, 어쨌든 등기부상으로 보면 건물이나 토지나 다 모두 소멸하고 인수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그 임차인 현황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임차인 현황과 관련해서 이 네 번째 항목에 최충모 씨가 있었고, 아까 전입일자는 이천십일 년 시월 십팔일, 그러니까 말소 기준 권리일자보다도 빠르다. 따라서 만약에 최충모 씨가 보증금이 있는 진정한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낙찰자가 그것을 인수해야 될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등기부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이 최충모 씨는 임차인이 아니라고 볼 만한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등기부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건 건물 등기부인데요. 첫 번째 항목에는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칠월 십일일 날 등기가 됐는데 그때 소유자는 김국모 씨입니다. 그런데 그 두 번째 항목 순위번호 이 번을 보면은 소유권 이전이 됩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십팔일입니다. 이날 소유권을 이전받은 사람은 주식회사 에이스홀딩스입니다. 그런데 이 날이 앞에 그 임차인 최충모 씨가 여기에 이제 전입신고한 날하고 동일한데요. 이 당시 법인의 대표이사, 사내이사죠. 사내이사가 바로 최충모 씨였습니다. 자, 그 뒤에 또다시 소유권 이전이 되는데요. 이천십육 년 이월 삼일 날 주식회사 자이트라움인데요. 이 회사 역시 사내이사가 이 당시에는 이제 최충모 씨였습니다. 그러다가 이 순위번호 사 번에 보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날 다시 또 소유권 이전이 됩니다. 소유권 이전 받은 자는 주식회사 엠제이제이, 현재 소유자죠. 그런데 이 회사의 사내이사 역시 최충모 씨입니다. 자, 이런 내용은 법인 등기부를 통해서 이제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등기부 정리 내용을 보면 최충모 씨가 이 법인들로부터 별도로 임대차를 해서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에는 상당히 어렵고요. 법인의 대표자로서 이 집에 전입신고를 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는데요. 을구의 근저당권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 건물 등기부 을구인데요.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된 내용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날 근저당권이 설정됐는데 채권 최고액은 이억 사천만 원, 근저당권자는 주식회사 하나은행입니다. 앞에 정리한 자료에서 한번 본 바가 있죠. 자, 그런데 채무자가 다름 아니라 앞에 임차인으로 조사된 최충모 씨입니다. 현재 소유자인 주식회사 엠제이제이의 대표이사인 최충모 씨가 채무자가 돼가지고 대출을 받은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확인한 자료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최충모 씨는 현재 소유자인 주식회사 엠제이제이의 대표이사고 이 물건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 채무자로 지금 현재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아무래도 대출을 나갈 때 채무자에 대한 사항에 대해서 심사를 까다롭게 하겠죠. 만약에 이 최충모 씨가 그 대출 당시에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이라는 것이 확인됐다고 하면요, 대출이 시행되기는 상당히 어렵고, 특히 또 임차인이 임대 목적물을 담보로 제공하면서 대출을 받는다는 것도 상당히 이례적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최충모 씨는 임차인이 아니고 단순히 이 물건 소유자의 대표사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요, 아무래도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죠. 직접 최충모 씨가 임차인이 아니다라고 단정할 만한 증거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좀 염려스러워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현장에 한번 나가시고 또는 가능하면 이제 대출은행에다 무상거주각서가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것 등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물건의 경우는 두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제시의 건물이 일부 매각에서 제외가 됐다. 아까 창고하고 가림막이 있었는데 그 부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는 임차인으로 나타나 있는 이 최충모 씨가 과연 진정한 임차인이냐, 이 부분은 등기부를 통해서 확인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판단해 볼 때 임차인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나머지 부분, 좀 미흡한 부분은 현장 조사나 가능하다면 대출은행에 확인해가지고 임차인 여부에 대한 확실한 해답을 얻어서 입찰을 한다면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입찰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